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새롭게 이제 직분자, 일꾼으로 세워지는 사람들을 향한 바울의 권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새롭게 세워지는 직분자, 정확히 말하면 우리 전부이겠는데 두 가지로 규정하는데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 된다는 건 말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는 자주 자기의 공로가 있어서 구원을 얻었다고 하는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들은 그래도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착해야 하니까, 내가 뭐 봉사를 해서, 내가 그대, 그래도 옳은 말을 해서라고 남들이 그것을 좀 알아주기를 은근히 바라지만 바울에게 있어서는 최소한 그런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후대 사람들은 바울의 뛰어난 점에 대해서 나열하지만 바울 자신은 죄인 중에 괴수일 뿐이다 라고 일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 입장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큰 겁니다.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정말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말할 수 없이 큰 거죠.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고, 아니 죄로 죽었고, 하나님의 은혜와는 너무 거리가 먼 사람인데 하나님이 말할 수 없는 은혜로 무조건적으로 구원하셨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라고까지 고백을 합니다. 자기를 보니까 그렇더라. 내가 더 많이 탕감받았다. 근데 그렇게 구원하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거기에 직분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하나님 나라에 쓰임 받도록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일하게 하신 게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죠. 어, 임진왜란 때 준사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네. 일본 군인인데 이제 이순신한테 잡혔죠. 포로로 잡혔으면 안 죽고 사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데 어, 이순신이 준사를 데리고 이제 전쟁을 같이 하죠. 음, 평생을 자기 영광으로 여기면서 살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그리스도의 일꾼 된 게 얼마나 큰 은혜요 영광인지 늘 감격하면서 살았습니다. 특별히 이 일꾼이라는 말은 헬라어 휘페레타스를 번역한 말인데 어, 군함에서 노젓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 영화들을 이렇게 보면 군함에서 노젓는 사람들은 다 이제 노예들입니다. 다 발에 뭐 쇠사슬 같은 거 묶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배가 침몰하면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이 단어를 다른 본문에서는 뭐 노예 또는 수종자라고 번역을 하기도 했는데 중요한 건 소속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에게 속, 소속된 자다. 전에는 내 나라, 나를 위해 어, 그것만 이 땅에 속한 것을 바라보면서 살았던 사람이었는데 소속이 달라졌다.
특별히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이렇게 규정합니다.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이끄심을 알게 하셨다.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가지셨는지를 아는 자로 세우셨다. 하나님 찬양하는 거죠. 완전히 하나님께 속하게 된 자기의 존재에 대해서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바울도 그렇지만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너무 놀라운 겁니다. 우리는 직분을 받고 어떤 역할을 받는 것이 참 감사하고 감격스럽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거를 감당할 능력이 있냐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역을 합시다. 뭐 전도여행을 갑시다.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 혹은 어떤 사역을 합시다. 그러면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당연한 마음입니다. 어, 만약에 제가 이제 잠시 어디를 가야 되고 그래서 다음 주부터 딱 한 달 동안 우리 장로님 네 분이니까 돌아가면서 우리 설교를 하자 그러면 덜컥 겁이 나겠죠. 안 하신다 그럴 겁니다. 못한다 그러시겠죠. 그러면 왜 못합니까? 그러면 제가 준비를 더 해야 됩니다. 어, 무슨 준비를 해야 될까요? 무슨 준비를 해야 되죠? 음, 어떤 일을 합시다. 어떤 사역을 합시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뭐 건강이 안 좋으니까, 제가 지금은 재정 상황이 안 좋으니까, 뭐가 힘드니까, 아이가 좀 더 자라면 등등의 많은 안 될 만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해결하는 거를 준비라고 말해서 하나님과 이제 딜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사역이 맡겨지면, 직분이 주어지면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한 가지가 있다. 그건 바로 충성을 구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감당하기 위해서 전혀 다른 준비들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울이 오늘 이야기하는 우리가 정말 해야 되는 유일한 준비, 마땅히 기도해야 될 것이 하나 있다면 그건 충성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을 보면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 충성하기를 간구해야 될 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다면 주님, 내가 오늘 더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더 충성하게 해주십시오. 그게 우리 유일한 기도 제목이어야 한다는 거죠. 어떤 조건이 상황에 대한 언급이 아니라 그 속에서 충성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한 가지 간구의 내용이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상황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정말 이거를 준비해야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모르고 우리에게 맡기시는 게 아니고 다 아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건 충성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자꾸만 뭔가를 또 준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실력과 경험과 태어나면서부터 오늘까지의 모든 삶을 다 하나님이 다 아시고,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다면 우리는 그저 충성해야 될 뿐입니다. 일의 완성, 일의 잘됨이나 실패는 우리가 판단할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기 위해 충성할 뿐입니다. 그 일에 대한 판단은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잘했냐 못했냐 그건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게 우리의 자유함이 됩니다. 하나님은 일의 결과가 아니라 우리의 충성을 보고 판단하십니다. 일의 결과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한 판단의 근거는 충성입니다. 삼 절부터 보시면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도 나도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의롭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다만 나를 심판하실 분은 오직 주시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칭찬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를 너무나 자유하게 하는 말씀이 되기를 정말 원합니다. 우리를 판단할 수 있는 건 누굴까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을 보고 판단하실까요? 그 일을 완성했냐 못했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충성 하나밖에 없습니다. 기준은. 어차피 그건 우리가 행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저 충성할 뿐입니다. 사람들의 판단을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사람들의 판단에 따라 뭐 웃고 울지도 마시고 그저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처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주님, 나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면 충성입니다. 그 힘을 나에게 주십시오. 하나님은 내 모든 상황과 조건을 아시니 하나님이 붙드시고 하나님이 그 속에 나를 보내셨으니 내가 온전히 충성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그렇게 오늘 우리의 삶이 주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행하려고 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오늘 행하는 이 일을 통해 교회가 더 행복해지고 모든 성도들이 더 주께로 가까이 나오게 되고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을 주께 충성하게 되는 거룩한 은혜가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인 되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